자, 오늘은 이 인 일 조가 돼서 수행평가를 진행한다. 시작.
소라 hi. 우리 역할은 어떻게 정할래?
쪽지로 결정하자. 먼저 골라.
화면을 빠르게 두 번 클릭해서 원하는 쪽지를 선택해줘.
우리 청소하고 나가야 돼. 내가 여기 쓸 테니까 책상 정리는 네가 해.
그냥 하는 김에 다 해.
아니, 뭔 소리야. 둘이서 하는 게 빠르잖아.
아, 그냥 하라고.
미친 거 아니야? 어떻게 할까? 후, 아니야, 참자. 제가 더 위험한 거 했으니까 힘들었나 보지. 하하, 생각할수록 열받네. 진짜 이기적이야. 아무리 생각해도.
수행평가 일 때문에 그래?
응. 아니, 나눠서 정리하자는 게 뭐가 기분이 나쁜 거야? 아, 괜히 참았나?
그러게 네가 뭘 잘못했냐? 결국 참고 너만 집에 와서 계속 기분이 더럽잖아. 바로 화냈어야 했어. 너만 바보 된 거라고.
그런가?
아니야. 화내지 않은 건 잘했어, 하루야.
그렇지만 무조건 참을 필요는 없지. 너의 감정을 친구에게 잘 표현하긴 해야 돼.
하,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내일도 걔 볼 생각에 짜증나는데.
얘들아, 날 도와줘. 지금 좋아요를 눌러서 하루를 달래줘.
하루야, 그 친구가 더 힘든 걸 했다고 했지?
힘들었겠다며 말해주는 건 어때?
좋게 대화하면서 너의 이야기도 하고 말이야.
내가 굳이?
그래, 하루가 뭘 잘못했다고 걔한테 먼저 얘기를 해야 하냐?
자존심도 없냐고?
그러게, 별로 안 내키는데. 아, 몰라. 내일 생각할래. 일단 알았어. 아, 어떡하지? 싸운 친구와 대화할까? 그래, 시도는 해보자. 대화는 해봐야지. 소라, 나랑 얘기 좀 해.
내가 청소하자고 했을 때 부탁이 아니라 명령하는 투로 들려서 기분이 나빴었어.
그렇게 느꼈구나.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마워. 이제 이해가 되네. 하지만 나도 네 행동에 화가 났었어. 나한테 사과해주면 좋겠어.
그래, 화내고 먼저 가버린 거 미안해.
고마워. 나도 미안해. 오해하지 않게 더 말을 조심해볼게.
그래. 어, 같이 매점 갈래?
매점, 좋지?
그렇게 좋아요를 눌러준 여러분 덕에 하루와 경솔은 화해했다고 합니다.